네. 아무튼 궁동 여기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궁동 우신 재건축 치볼까요? 궁동 우신 재건축 치면은 정보가 나오지 않을까요? 여기 나와있네. 궁동 우신빌라 재건축 신속 통합기획 추진이구나. 아, 근데 신속 통합기획이 그거 아니에요? 공공주택 아니에요? 신속통합기획. 아하, 아, 여기 있네요. 네. 2종 일반 주거지 7층 규제가 폐지가 되었대요. 정비구역 지정 소요기간을 5년에서 2년으로 줄이는 등 지원대책 골자나 신속통합기획이 선보임에 따라 주민들의 의지가 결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빨리 진행되겠네요. 우리 세훈이 형이 얼마큼 빨리 진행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만약에 신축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가 구로동에서 구로 쪽에 구로구에서 신축이 되었다. 자, 우신 궁동 우신빌라 요 근처에 신축이 있을까요? 변동이 아니라 저기 제가 입주 연차를 5년으로 잡아볼까요? 신축이 있을까요? 구로 쪽에 신축이 거의 없죠. 네, 거의 없네요. 부천이고. 네. 자, 아무튼 만약에 광명이고, 그러니까 이게 참 없죠. 네, 10년? 개봉 푸르지오. 네, 33평이 7억 5천에 떨어졌는데 기존에 초금액대 보면 9억이잖아요. 9억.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아까 말한 궁동의 우신빌, 궁동빌라 요거 있죠. 요게, 아, 이거 아닌데? 네, 요거 우신빌라. 이게 만약에 신축이 되었다. 브랜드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자, 9년차의 개봉 푸르지오가 한 9억 정도인데 이게 한 13억? 15억 갈 수가 있을까요? 그게 의문이죠. 네, 그게 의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재건축이 되어서 추가 분담금이 매우 저렴할 거 아닙니까? 안 그래도 지금 3층밖에 되지 않고 용적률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요, 두 배가 뛰는 거예요. 세대수가 두 배가 뛸 수 있어요. 왜? 88%인가요? 거기서 250%가 뛰어보세요. 엄청난 혜택이죠. 대신에 재초환이 붙겠죠. 재초환. 그러면 추가 분담금이 들어가고 이렇게 한다면은 그래도 뭐 못해도 10억대, 지금 7억에 취득한 사람들은, 아, 9억에 뭐냐, 50밀라를 취득한 사람들은 뭐 한 10억대 취득하는 건가요? 하여튼간에 그런 거는 좀 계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용적률하고 사업비하고 좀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여러분 면적에다가 대지 면적에다가 용적률을 곱해가지고 그러면 연면적의 합이잖아요. 거기다가 나누기 112제곱미터 한번 해보세요. 그럼 몇 세대가 나오는지. 그러면 남는 세대만큼 일반 분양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곱하기 분양가 있죠. 네, 최근 분양가, 서울의 분양가 얼마 곱해가지고 하면 사업 아닙니까? 사업이 성공적으로 했을 때는 추가 분양이 얼마큼 돌아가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방송 30분만 하려고 했었는데, 네. 다른 쪽 질문사항 없으신가요? 행복부단님께서 인천 주암 북초 초기 재개발 지역 좀 봐주세요. 제가 어떻게 봐드릴까요? <laughs> 네. 자, 인천현 지역에 가서 뭐 주안 쪽 쳐볼까요? 주안. 네.
쳐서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매물들을 매물한다. 단지들 숨기고, 네, 하면은 엄청 많죠. 네, 엄청 많아요. 재개발도 엄청 많고요. 네, 요런 곳들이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당연히 잘 되겠죠. 네, 잘 됩니다. 네, 진행이 되면 괜찮아요. 그런데 지금 인천의 부동산 가격이 꺾이고 있다는 점. 네. 자, 집값이 꺾이고 있다. 그러면은 과연 간편 가격을 잘 받을 수가 있을까? 여기 대해서 의문이 생깁니다. 간편 가격을, 재개발인 경우 간편 가격을 잘 받지 못하면 투쟁이 일어나요. 투쟁. 네, 투쟁이 일어나서 결국 재개발 사업이 지연이 됩니다. 그래서 하락기 때는 빛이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간편 가격도 낮게 받을 수가 있고, 공사비가 올라가서 조합원들 분양가가 높아진다. 이러면은 또 진행이 또 어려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빌라에 사는 사람들이, 빌라 소유자인데 빌라에 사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조합원 분양가 높아진다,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씀 한번 드려봤고, 이런 것들은 인천에 지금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인천도 아마 2023년도에 중반대 가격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23년도에 입주가 46,000세대입니다. 맥시멈이에요. 맥시멈. 24년도도 마찬가지 22만 3천 세대입니다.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서울과 수도권은요, 당분간 쳐다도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내 집 마련 한 채를 꼭 반드시 매수하겠다는 분들은요, 내가 사자마자 급등하는 일은 없다, 몇 년 동안은 수년 동안 없을 것이다 라는 가정을 갖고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투자를 지방 쪽으로 하셔야지 수익을 계속 벌 수 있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좋아요가 너무 안 올라갑니다. <laughs> 여러분, 좋아요에 인색하지 마세요. 네, 좋아요 100개 넘는 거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clears throat> 자, 아무튼 현재 시청자 수가 180분 정도 들어오셨고요. 그쵸. 인천 물량 보면 숨이 팍팍 막힙니다. 네, 인천이 제가 2021년부터 인천을 매수하지 마세요 라고 한 이유는요, 내가 사서 오르면 기분 좋죠. 근데 내가 산 가격대로 다시 떨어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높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인 거고, 그래서 작년도 같은 경우는요, 2021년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없는데 분양권인데 초피가 매우 저렴한 거예요. 이런 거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멤버십 분들 다 아십니다. 제가 초창기 멤버십 할 때 어떤 지역을 강조를 했는지 다 말씀 한번 드렸었고요. 그리고 제가 2022년 1월까지 싹 다 정리하고 지금 1주택자로 남아있는 이유는 뭡니까? 저도 미치겠어요. 등기병이에요. 저도. 근데 쭉 참고 있잖아요. 참고 있잖아요. 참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내년도 중반에 역대급 기회를 잡기 위해서 참고 있는 거예요. 다 익절했잖아요. 저도 투자금 확보했고요. 지금 그 투자금을 현금을 갖고 달러도 있고요, 엔화도 있고 다양하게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소액이지만 엔화도 넣어두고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주식도 넣어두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이제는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정말 절호의 찬스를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 지금 많이 꺾였습니다. 그런데 A급 지형에서 청약을 한다, 청약. 그러면은 1주택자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기회. 왜? 처분 조건부로 당첨될 수 있으니까요. 당첨될 수 있으니까요. 네. 제가 주변에 제 지인한테 제 지인이 A급지의 아파트 청약 당첨이 되었어요. 그래서 구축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보통 신축 짓는데 한 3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지금 이 시기가 집 팔기 상당히 좋은 시기다. 팔아라. 팔고 전세로 갔다가 거기 들어가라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걔는 정말 좋은 타이밍에 집 팔았어요. 지금 거래 아예 안 됩니다. 네. 2020년 연말, 2021년 초 집 팔아가지고 매우 그냥 룰루랄라 하고 있는 거예요. 룰루랄라. 왜? 잠재적인 내 집이 팔리지 않을 경우에 그 리스크를 걔는 제거를 충분히 한 겁니다. 얼마나 잘한 거예요. 근데 제 주변에서도 제 말 듣지 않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투자 좀 멈추고 2021년도에 그만 좀 매수하세요. 정신 나가듯이 갭만 보고 달려들었다 지금 다 물렸습니다. 어디 물렸냐고요? 소도시, 당진, 네, 여순광, 구미, 김천 이런 지역들 안 팔려요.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정되고 안전하고 꾸준하게 벌 수 있는 그런 투자만 하라고 하는 이유가, 아니, 안 팔리면 장땡이에요. 네, 안 팔리면 장땡입니다. 네, JD킴님께서 신암뉴타운이나 청라언덕 쪽 어디가 입지 우위인가요? 본인께서는 어디가 더 입지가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성현이 반갑습니다. JD님이 지금 대구에 거주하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대구를 투자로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그냥 외지인인데 투자로 바라보신 거예요? 네, 최효진님 반갑습니다. 아, 저도 대구의 외지인이에요. 네, 근데 본적이 대구라서, 네, 대구 사랑합니다. 네, 대구가 제 마음의 고향이죠. 그리고 뭐 서류상으로도 고향이에요. 네. 네, JD킴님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신암이 낫나요? 청라 언덕이 나아요? 본인이 보시기에는요. 어디가 더 입지가 더 우위적이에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신암이 오르면요, 청라도 오르고요. 청라가 오르면 신암이 오릅니다. 그럼 불변의 진리예요. 자, 서울에 계시는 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강남 태생이야. 강남 태생. 대치동이 오르면요, 개포동이 오릅니다. 개포가 오르면요, 도곡도 오르고요, 일원 오르고 서초 오르고 다 올라요. 하나만 오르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른 지역 비난, 비하 할 필요가 없고요. 네? 시점에 따라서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시점에 투자를 하는 거지 개별적 아파트에 투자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개별적 아파트라 할지라도 여러분 PER 주식 투자할 때 PER, PBR, 부채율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거르시잖아요.
근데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대수가 500세대 넘는데 투자를 해요. 네. 500세대 넘으면요, 조경 면적도 달라집니다. 그러면 호구가 좀 더 찾아오는 거예요. 호구가요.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용적률이 낮은 건 재건축 투자하실 거면요, 구축 투자하실 거면 재건축을 할 수 있도록 구축이면은 용적률이 낮은 거, 이런 곳에 하셔야죠. 그러면 내가 카페에, 예? 내가 투자한 아파트 자랑할 때도 명분이 있다 아닙니까? 명분이. 제가 230% 구축에 투자하면은, 이게 뭐 아니죠. 호재가 있고요, 여기가 있고 저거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뭐해요? 사람들이 댓글 욕답니다. 그거 재건축 안 됩니다 하면 심하이에요. 한 방에. 예? 카페에서 글을 쓸 때도 용적률이 낮고 명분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 그 구축 230% 구축 앞에, 예? 홈플러스 들어와봤자 뭔 상관이냐고요. 예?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자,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